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 두 제품, 미즈노 모렐리아 살라 재팬 그리고 아식스 C3 두 제품 비교를 하려다가 댓글로 아슬레타 A005 비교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세 가지를 비교해 보려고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착화감. 제가 느꼈을 때 착화감이 좋다는 거는 편하면서 발에 빈틈도 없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발에는 제가 입이 닳도록 칭찬을 드렸던 아식스 C3가 가장 좋았습니다. 그럼 다른 두 제품은 어떤 점이 아쉬웠냐? 이 살라 재팬 같은 경우는 앞코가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아서 발가락이 있으면 그 발가락을 확실히 덮어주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만큼 공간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 부분을 활용한 터치나 드리블을 할 때 아무래도 아예 발가락이 닿아 있는 이런 제품들과 비교하면 약간의 문제가 생기겠죠. 이 높은 앞코가 편안함을 주기는 하지만 밀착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슬레타 A005 같은 경우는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이 세 제품 모두 275 사이즈를 신었는데 이 제품은 많이 남기 때문에 역시 앞부분에 이 밀착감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뒤꿈치 같은 부분은 살라 재팬이 가장 좋았는데요. 움푹 들어간 설계, 그리고 이 부분 푹신한 쿠션과 스웨이드 소재, 이 부분은 상당히 좋았고요. A005는 항상 처음 신었을 때부터 뒤꿈치에 뭔지 모를 이질감이 약간 들었습니다. 길이가 남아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다고 270을 신으면 아예 못 신을 정도로 짧아서 270과 275가 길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제품이라 이상하게도 그래서 275를 신을 수밖에 없었고, 이거는 뒤꿈치에 스웨이드 소재로 만들어져 있긴 한데 특별히 뒤꿈치를 감싸준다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뒤꿈치에 물집이 잡힌 건 아니지만 저는 뭔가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아식스 C3, 저는 이게 참 의문이었는데 이 제품 신고 뒤꿈치 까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특별히 움푹 들어간 것도 아니고 뒤꿈치 쿠션이 푹신한 것도 아니고 스웨이드 소재도 아니고 가죽입니다. 근데 아식스 제품을 신었을 때마다 느끼는 게 뒤꿈치를 굉장히 잘 모아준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 제품 신었을 때도 그런 느낌이 들었고, 뒤꿈치 형태가 제 발에 굉장히 잘 맞아서 쿠션이 없다거나 가죽 소재라고 해도 문제가 없이 제 발에 굉장히 잘 맞았는데요. 아무래도 뒤꿈치 형태가 이 제품과 잘 맞지 않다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 요소겠죠. 하지만 저는 전혀 문제가 없어서 굉장히 잘 신고 있습니다.
드리블, 터치 이런 부분들은 사실 착화감과 홀드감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해서 아무래도 홀드감과 착화감이 가장 좋았던 C3가 인사이드, 발끝, 아웃사이드 모든 부분에서 드리블과 터치감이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쿠션감을 비교해드리자면 가장 좋은 제품은 이 제품이었습니다. 모렐리아 살라 재팬 midsole에 미즈노 에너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왜 좋았냐면 쿠션감이라는 게 너무 푹신하지도 않아야 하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아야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두께로 발바닥과 지면의 충격을 줄여주어야 하는데 이 제품이 그랬어요. 너무 푹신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적당한 탄성으로 뒤꿈치를 바닥에 디딜 때마다 쿠션감이 좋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A005도 물론 굉장히 좋았어요, 쿠션감은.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말랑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C3는 딱딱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딱딱해서 이게 쿠션감이 느껴진다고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럼에도 제가 이 제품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midsole이 얇아서 발바닥 감각을 느끼기에도 굉장히 좋고 앞에까지 midsole 쿠션이 이어져 있는데도 굉장히 앞코가 낮아서 킥이나 슈팅할 때도 굉장히 발을 넣기가 편하고 그리고 약간 딱딱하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강성이 좋은 편입니다. shank 강성이 좋아서 킥이나 슈팅할 때 발을 지지해주는 느낌도 좋았고요. 하지만 오래 신으면 말랑해지긴 합니다. outsole은 뭐 사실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TFR라는 게 잔디가 되게 굉장히 짧은 구장에서 신는 용도인데 물론 긴 잔디에서 마른 상태이면은 신을 수가 있긴 하지만 지금처럼 긴 잔디에서 이렇게 터프화를 물기가 있는 상황에서 신게 되면은 굉장히 미끄러운 거 아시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물기가 있으면은 잔디의 길이를 보고 신발을 판단을 하는데 물기가 있든 없든 잔디가 짧다면 이 세 제품 모두 접지력, 그립력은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무게는 이 제품이 제일 가볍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랑은 10에서 20g 정도 차이? 그에 비해 이 제품은 많이 무겁습니다. 킥이나 슈팅은 확실히 C3가 가장 좋았습니다. 이게 왜 킥이 가장 좋게 느껴졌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앞코가 들려있지 않는 거 보시면 살라 재팬 굉장히 들려있죠? A005도 마찬가지로 들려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등으로만 차야 되는 슈팅이나 킥을 할 때 이 앞쪽에도 자꾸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확실히 C3는 내가 발등을 맞춰야겠다 그러면 발등에만 맞는 느낌이 들었고요. 발등만 맞춰야겠다 생각을 해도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공이 이 앞코에도 자꾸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shank 강성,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드럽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강성은 그래도 괜찮아요. 강한 편이긴 한데 굉장히 푹신합니다. 어퍼가 두껍고 푹신해서 킥 손실이 자꾸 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푹신한 걸로 뭔가를 때리는 것보다는 딱딱한 걸로 때렸을 때 더 반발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C3는 어퍼가 굉장히 얇아요. 얇고 부드러워서 셋 중에선 가장 잘 나간다고 느껴졌어요. 강성은 처음에는 굉장히 강한 편인데 이게 사용을 하다 보게 되면은 이렇게 구부려지긴 해요. 그래도 아직 강한 느낌이 남아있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BMZ 인솔을 껴서 강성을 좀 강화를 하고 그랬더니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사실 관심이 있으시면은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착화감, 홀드감 C3가 가장 좋았고요. 쿠션감 살라 재팬, 그리고 패스나 터치, 킥, 슈팅 C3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제 one pick은 단연 아식스 C3입니다. 이게 국내에 들어오면 굉장히 좋겠는데 아직도 일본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하루빨리 국내에서도 아식스 축구화 풋살화가 판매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